빼곡한 아파트 사이로 커다란 저수지와 함께 넓은 잔디 광장이 보입니다. 장안구 천천동 일월공원 내 십만 천오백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된 일월수목원. 정식 개장 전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이 지역 주민들과 함께 일월수목원을 찾아 해설사의 설명을 들으며 시설을 둘러보고 불편한 점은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뭐 연인이랑 사진 찍을 수 있는 뭐 어떤 데크가 있다든지, 어 이거 어디지? 라는 느낌을 좀 준다든지 해서 그 인스타로 퍼져나가기 시작하면.
유리온실 내에 그 바닥이 예, 시멘트 바닥으로 돼 있던데 야자 매트로 좀 깔아주면 좀 포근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일월수목원이 개장하는 오월엔 영흥수목원도 함께 문을 엽니다. 영통구 영통동의 영흥수목원은 십사만 육천 제곱미터로 기존 산지 지형과 자연 생태 환경을 보존한 정원 문화보급형 수목원입니다. 이튿날엔 이재준 수원특례시장과 영통 주민들이 영흥수목원을 함께 방문해 가드닝 프로그램을 미리 체험해보기도 했습니다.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은 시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정식 개장을 하겠다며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수목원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영통수목원 또 저쪽에 서쪽으로는 일월수목원이 있는데 이 두 수목원이 우리 시민들한테 정말 사랑받는 공공시설로 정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월부터는 온라인 사전 예약을 통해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임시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수원 아이티비 뉴스 이근아입니다.